네, 안녕하십니까. 네, 국제아재 제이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랑 대화를 나누고 싶은 거는요, 한국 사람들이 해외에 진출했을 때 가장 많이 당하는 사기의 유형에 대해서, 내용이 아니라 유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혹시 해외에 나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니면 나간 지 얼마 안 된 사람이라면 정말 도움이 될 테니까 끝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제일 많이 당하는 사기의 유형은 뭐냐면, 현지에 먼저 가 있는 한국 사람한테 많이 당합니다. 좀 가슴 아픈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나라에 가시면 이런 얘기 많이 들을 거예요. 한국 사람 조심하라고. 저도 제가 중국에서도 거기 이제 막 간지 얼마 안 됐을 때 이제 교민들이랑 이제 한두 명 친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제이씨 여기 교민들 조심하십시오. 제가 여기 필리핀 보라카이 왔을 때도 한국 사람 조심하세요. 한국 사람들이랑 너무 섞이지 마십시오. 말만 많고 어쩌고저쩌고. 일본에서도 거기 나와 있는 한국 사람들 조심하십시오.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듣게 될 것이고 많이 듣고 있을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같은 한국 사람끼리 서로 의지하고 도와주지 못한 망정 경계하라고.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런 얘기 들으면 되게 이제 속으로 웃음이 나온 게, 그 얘기를 해주는 당신도 한국 사람인데 그럼 내가 <laughs> 너도 경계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식으로 속으로 얘기하면서 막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실제로 근데 그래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생각보다 동경이나 뭐 뉴욕, 뭐 로스앤젤레스 이런 정말 너무너무 큰 ultra mega big city 이런 데는 모르겠지만 웬만한 데는 이렇게 한국 그 교민 커뮤니티가 그렇게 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사람이 이제 들어오잖아요. 어떤 이유로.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처음에 뭐 말도 통하고 또 가장 편한 이제 먼저 들어온 교민들이랑 이렇게 친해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바보 같은 짓이 먼저 들어온 교민들한테 법적인 자문이나 막 비즈니스 자문 이런 걸 다 얘기해주고 막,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스캐닝이 금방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왜 들어왔고 현재 경제적 수준은 어느 정도고 돈을 얼마나 갖고 들어왔고 지금 어떤 아이템을 하고 싶어서 들어왔다, 이런 게 벌써 금방 소문이 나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알고 이제 냄새를 맡고 어떤 사람이 악의를 가지고 교민이 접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큰 도움을 줄 것처럼 얘기하면서 뭐 투자를 유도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부동산을 매입을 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에 지분 참여를 유도한다거나 이러면서 이제 사기를 치는 경우가 상당히 주변에 많이 있더라고요. 물론 저는 운이 좋아서 뭐 그런 사기는 당해보진 않고 좀 나쁜 교민은 몇 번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상해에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되게 유명한, 그 당시에 굉장히 유명한 스토리가 있어요. 어떤 부부가 상해에 오신 거예요. 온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와서 굉장히 큰 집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중국말로 别墅라 그래요. 别墅가 뭐냐면 아파트나 맨션이 아니라 단독주택이에요. 뭐 정원도 있고 그다음에 뭐 풀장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예, 그런 뭐 1층, 2층, 3층짜리 뭐 이렇게 굉장히 큰 집이죠. 근데 그 당시에는 뭐 상해는 지금은 그 가격에 엄두도 못 내지만 그 당시에는 뭐 400, 500만 원 월세 4천, 5천 불이면 그런 집을 얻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큰 집을 얻어놓고 차도 벤츠를 타고 다니고 기사도 있고. 근데 벤츠도 사실은 뭐 차를 산 게 아니라 이제 렌탈 한 거고 월로 뭐 한 100만 원, 150만 원이면 이제 약간 구형 벤츠는 이제 렌탈이 가능하니까. 그리고 기사도 그 당시에는 뭐 한 한국 돈으로 뭐 한 60만 원 요 정도면은 이제 기사를 한 명을 또 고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큰 집을 이렇게 얻어놓고 교민들을 막 초청하는 거예요, 집으로. 와, 그 으리으리한 집에서 사실은 이제 그런 집이 아마 지금 월세를 살려 그러면 아마 다 1,000만 원이 넘어가는 집들일 거예요. 근데 사실상 아무리 교민들이 좀 돈이 있고 해도 월세 1,000만 원 이상을 월세로 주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렇게 큰 집에 막 사람들 불러놓고 파티하고 막 그 와이프는 막 음식 같은 거 싸가지고 막 나눠주고 뭐 남편은 뭐 골프 치고 술 접대하고 이러면서 막 되게 본인들이 굉장히 영향력이 있고 돈도 많고 큰 사업을 하는 사람들처럼 상해 교민, 한인 교민 사회에 이렇게 image up을 쫙 합니다. 몇 개월 동안. 그래서 그게 이제 뭐 한 달에 그래봤자 그 당시 돈으로 뭐 한 돈 1,000만 원이면 그렇게 할 수 있었겠죠. 지금은 어림도 없는 돈이지만. 그래서 그렇게 투자한 거죠. 예, 사기꾼들도 투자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6개월 그렇게 쫙 하고 나니까 교민 사이에 그 사람들이 되게 유명해졌나 봐요. 이게 저도 들었어요. 근데 저는 거기 끼지 않았지만. <laughs> 예. 저는 더 상류 사람들이랑 놀았기 때문에 <laughs> 중국 애들이랑 놀았기 때문에 그런 데 끼지 않았고요. <laughs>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사기일 가능성이 많아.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그 유명해졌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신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되게 큰 비즈니스 여러 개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부동산 개발이었습니다. 예, 그 이제 남편이 하는 일이. 그리고 이제 상해 뭐 굉장히 시내에 뭐 알만한 굉장히 한국으로 치면 뭐 을지로 이런데 종로 이런데 굉장히 그럴싸한 빌딩이 본인이 이거 내가 짓고 있는 거다. 근데 뭐 그렇게 소문이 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 막 데려가요, 글로. 이거 내가 지금 짓고 있는 이제 짓는 공사 중인 건물인데 그러면 이 사람이 중국 사람을 이렇게 몇 명을 고용해서 막 그 부동산 그 건설사 시행사 사장인 것처럼 중국 사람, 그다음에 막 거기에 무슨 뭐 또 파이낸스 뭐 은행 관계된 뭐 간부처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런 사람을 또 소개를 시켜줘요, 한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기꾼들이죠. 다 이렇게 돈 내고 고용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다 교민들이 믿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건물이 막 이제 올라가는데 분양을 먼저 하겠다. 친구들한테 이게 원래 완공이 되면 분양가가 얼마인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먼저 친하니까 먼저 하는데 분양가에 거의 한 30% 이상 싸게, 뭐 40% 이상 싸게 분양을 먼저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뭐 상가 하나가 2억이다. 그러면 한 1억 5천에 이런 식으로 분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혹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돈을 갖다 준 거예요. 그리고 그 <laughs> 아무 관계도 없는 그 건물에 본인이 여기, 예, 그래서 그 돈을 막 받아가지고 이 부부가 그냥 야반도주해 버렸어요. 그 돈이 뭐 거의 100억? 하여튼 어마어마한 돈이었어요. 그래서 실제 그 일이 있었고 그게 교민사에서 굉장히 유명한 일이에요. 그런 일을 여러분들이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을 가려낼 수 있느냐? 가장 좋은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가 뭐 이런 사람들 있죠. 아, 내가 뭐 정부의 고위 관계 누구랑 관시가 좋아, 뭐 커넥션 관계가 좋아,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를테면 상해면은 뭐 내가 상해 시장이랑 친구야, 뭐 상해 공항 국장이랑 나랑은 뭐 호용호재야, 뭐 맨날 술 먹는 사이야, 뭐 이런 뭐 술 먹고 말이야, 뭐 사우나 가고 별거 다 했어, 막 다 했어, 뭐 이런 사이야, 뭐 이렇게 나오는 사람. 예. <laughs> 이 영화의 예, 캐릭터를 내가 좀 흉내냈는데 비슷했습니까, 최민식 씨? 예. <laughs> 예. 아무튼 간에 그래서 그렇게 뭔가를 돈 냄새를 흘린다거나 뭔가 자기의 권력이나 파워 내지는 어떤 관계, 커넥션 이런 것들을 막 은근히 막 굉장히 흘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일단 경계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이제 두 번째는 어떤 사람에 대해 궁금하시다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가자마자 본인들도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게 친한 사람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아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평상시 아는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어떤 사람에서 알고 싶으면 예를 들어서 그 제이란 사람 어때? 사람들이 다 그 제이란 사람은 되게 와이프도 일본 사람이고 국제 결혼도 했고 너무 부부가 사람도 좋고 뭐 비즈니스 잘 하고 열심히 하고 있고 또 한국어, 중국어, 뭐 영어, 뭐 일본어 너무 잘하고 하여튼 뭐 많은 사람 도와주고 있고 이렇게 <laughs> 좋은 얘기가 나오면 믿으셔도 돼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때라고 물어봤을 때 예를 들어서 뭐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아마 여러분들한테 대놓고 막 알려주진 않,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이 사람 이렇게 사기 줬고 뭐 누구한테 상처 줬고 이렇게 얘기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교민사회가 좁기 때문에 본인도 괜히 트러블 만들고 싶지 않거든요. 예, 괜히 뭐 이렇게 얘기했다가 이 사람이랑 나랑 얼마나 친하다고 새로운 사람이랑. 그러니까 그냥 근데 이렇게 툭 흘리는 거죠. 아, 그 사람이요? 아하, 네, 그냥 뭐 그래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뭐, 아, 그냥 좀 그 사람 때문에 상처받으신 분들이 좀 있죠. 라든지 아니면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약간 부정적 살짝 돌려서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네거티브한 얘기가 좀 들린다. 그럼 그런 사람은 경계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되게 경험도 오래되고 막 거기서 그 현지에서 10년, 20년, 30년 살았고 뭐 사업도 크게 하네 어쩌네 막 성공했네 어쩌네 이런 사람인데 그 현지 나라 말을 하나도 잘 못해. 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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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버벅대요. 그러면 그런 사람은 믿지 마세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현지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사업도 하고 15년, 20년을 살았는데 현지의 그 일상 회화 정도도 못합니까? 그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이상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판단하시면 아마 대충 다 맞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해외에 진출하셨을 때 한국 사람 죄송합니다. 한국 사람 조심하시라는 말도 저도 하고 싶어요. 근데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 옷과 옥석이 가려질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일단 좀 경계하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아이디어라든지 비즈니스 아이템, 여러분들의 상황, 처지 이런 것들을 구태여 다 오픈해서 얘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정말로 조금 경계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현지 사람들도 그렇게 아까 내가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현지 사람을 알게 됐는데 그 사람도 막 그런 식으로 뭐 권력을 뭐 이렇게 흘린다거나 뭐 돈 냄새를 흘린다거나 아니면 자기가 뭔가 막 되게 큰 커넥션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런 걸 흘리면 일단 그런 사람들은 경계하십시오. 예, 이거는 뭐 한국 사람이랑 뭐 현지 사람 다 통틀어서 아마 사람을 가리는 데에는 상당히 도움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이랑 또 나름대로 저는 또 제 경험을 얘기 드렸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네, 이상 국제아재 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